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공계라면 뭐 필수고 이제 미적분을 선택하게 되는 학생들에게는 아주 어, 반드시 알아야 될 어, 삼각함수 공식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 건데요. 어, 이전 고일 과정에 포함됐던 어, 공식과 그 다음에 다시 미적분에서 하게 해야 될 어, 아주 기본적인 공식들 몇 가지를 먼저 공부를 하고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가 어, 역수관계입니다. 역수관계. 자, 이제 사인의 역수, 코사인의 역수, 탄젠트의 역수를 공부할 건데요. 자, 이거는 외워야 됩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표기의 방식이기 때문에. 자, 사인의 역수는 자, 이게 cosec 또는 코시컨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원래 정상적으로 이렇게 쓰는데 약자로 씨에스씨라고 쓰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사인의 역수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의 역수, 이거를 시컨트 세타라고 합니다. 시컨트 또는 sec, sec 세타 또는 시컨트 세타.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의 역수를 코탄젠트 어, 라고 하는데, 원래 우리가 알기를 탄젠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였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코탄젠트 세타는 탄젠트의 역수이기 때문에 반대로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외워야 됩니다. 어, 이렇게 사인의 역수는 cosec, 코사인의 역수는 sec, 탄젠트의 역수는 코탄젠트. 이거는 어, 반드시 좀 시간을 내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제곱관계. 자, 가장 어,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요 공식입니다. 자, 이 공식은 어, 원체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들 쓰고 또 우리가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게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기본적인 증명을 해볼게요. 여기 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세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A, B, C라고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가 성립이 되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자, 그런 다음에 사인 세타를 구해보면 C분의 B가 됩니다. 사인 빗변분의 높이. 자, 마찬가지로 코사인 세타를 구해보면 C분의 A가 됩니다. 이해되죠? 자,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B는 C 곱하기 사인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여기에 올라가면 A는 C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금방 나올 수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자, 따라서 a제곱 자리에다가 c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b 자리에다가 c 곱하기 사인 세타의 제곱을 집어넣을 겁니다. 이렇게. 자, 요거 제곱 제곱이 들어가니까 c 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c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는 c 제곱. 따라서 c 제곱이 각각 다 약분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남는 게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라고 하는 공식이 나오게 되겠죠. 이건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이 바로 유명한 한타스 공식입니다. 한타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어, sec 제곱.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한번 어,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자, 탄젠트는 뭐분의 뭐라 그랬죠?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자, 따라서 제곱 제곱이 각각 들어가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 됩니다. 자, 따라서 통분을 하면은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공부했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얼마라고요? 일이에요. 자, 따라서 남는 게 뭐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제곱을, 지수를 약, 에, 거듭 제곱을 빼내면 이렇게 되죠? 자, 근데 바로 앞에서 코사인의 역수가 뭐라고 그랬죠? sec라 그랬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sec 제곱 세타가 됩니다. 자, 반대로 요번에 각각 요거에 대한 역수들이에요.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의 제곱, cosec 제곱인데 요것도 간단하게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인데 코탄젠트라는 거는 탄젠트의 역수기 때문에 사인분의 코사인이 되죠. 이렇게. 자, 따라서 일 플러스 제곱이 들어가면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다시 통분을 합니다. 이렇게. 그럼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되죠. 자, 마찬가지로 일 번 공식에서 요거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남는 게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따라서 거듭 제곱을 빼내면 이렇게 되죠. 자, 사인의 역수가 뭐라고요? 코시컨트, cosec 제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반드시 어, 일 번, 이 번이 일단 사실 제일 중요해요. 요거, 요거하고 요거가. 그래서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일입니다. 요거 각이 같아야 돼요.
두 번째 한타스라 했죠. 한타스. 그냥 왜, 이렇게 외우세요. 한타스. 이렇게. 그래서 한타스 공식. 요거는 각각 역수예요. 요거의 역수, 또 요거의 역수. 아, 역수는 아니겠네, 참. 사인 코사인이 바뀌었죠? 자, 그래서 요거는 좀 외우실 때 여기 한타스를 가지고 얘가 코탄젠트로 바뀌고 시컨트가 코시컨트로 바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이번에 공식은 사인 법칙입니다. 이것도 아주 많이 쓰이는 어, 거죠. 자, 이 사인 법칙을 간단하게 증명을 해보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 한 원이 있고 이 원에 접하는 삼각형이 있어요. 근데 이 삼각형에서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요 호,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요 각은 어디를 잡아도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이 각을 요렇게 지름을 통과하게끔 잡는 거예요. 여기 그림 좀 약간 이상한데 양해해 주세요. 요렇게 잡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직각이 되죠. 왜? 이게 지름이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서 요 길이가 이알이 되는 거예요. 이알. 그죠? A는 변치 않죠. 그죠? 그럼 변치 않는 거는 이 각 A 변치 않고 빗변, 요 마주보는 변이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sin A는 이알분의 A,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같은 방식으로 또 이렇게 잡아서 요걸 이렇게 어, 통과를 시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다시 각 B가 나오죠. B는 변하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름이 되고 요 변 B가 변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하면 sin B는 이알분의 B, 또 마찬가지로 나머지 하나도 가게 되면 이알분의 C, 요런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관계가 성립되기 때문에 각각의 성, 어, 거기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알이라고 하는 지름이에요. 그럼 이 지름을 갖다가 다시 빼내면 이 알을 옮겨주고 사인하고 자리를 바꿔주는 거죠. 그 바꾼 공식이 바로 이렇게 되는 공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바로 이 R이라고 하는 거, 이 R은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외접원의 반지름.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건 외접원, 이 사인 법칙이라는 거는 외접원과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외접원과. 그래서 여기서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뭐가 기억이 될 게 있냐면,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어, 이 각의 비 있죠? 이렇게 이 각의 비는 각의 비는 변의 길이의 비가 아닙니다.
알았죠? 자, 뭐가 되냐면 요 변의 길이의 비는 요 A가 어떻게 되냐면 이알 sin A, 또 B는 이알 sin B, C는 이알 sin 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이알, 이알, 이알을 다 약분시키고 나면 결과적으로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됩니다. 그래서 변의 길이의 비는 sin에 대한 비와 같습니다. 그래서 요 사인 법칙에서 물론 다른 게 많이 응용되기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코사인 법칙입니다. 거의 뭐 도형 파트에서는 뭐, 어, 뭐 근의 공식과 변줄만큼 많이 쓰이고 중요한 공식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 시간에 증명을 하지 않겠어요. 어, 좀 오래 걸리고 기니까 이건 그냥 외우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공식은 외우도록 합시다. 자, 근데 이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어떻게 외우냐면 일단 여기 보면 코사인 A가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삼각형이 임의의 삼각형이 주어지는 거예요. 뭐 직각이 아니고 아무렇게나 주어지고 마주보는 변들이 이렇게 에이비씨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특정하게 이, 이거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건데 어떻게 구하느냐? 일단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분수라는 건 먼저 기억을 해야 되고 요 지금 제곱 제곱 제곱은 다 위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A를 뺀 나머지들이 요 앞쪽에서 이렇게 장구치고 북치고 지들끼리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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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꼭 완전 제곱식처럼 생겼죠. 여기, 여기만 여기 올라가 준다면. 그 다음에 요 A에 대한 각이 마지막에 빼는 거예요. 마지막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B가 있죠? 그럼 B를 뺀 나머지들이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를 마지막에 빼는 거고. 자, C도 마찬가지예요. C를 뺀 나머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나머지 C는 나중에 빼고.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외우는 방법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요 코사인을 기준으로 해서 코사인에 대한 요 삼각, 아, 코사인 법칙 요 꼭 구하는 방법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